고생 많으셨습니다.
박변호사님 화이팅! 박 변호사님!
고생 많으셨습니다.
박주현 변호사님 표정이 되게 밝으시고 기각될 거라고 하시네요. 지금 곧 나오신다고 하십니다.
주시고 강 대표님이 잘 보실 수 있게 좌우로 흔들어 흔들어 주시면서 내가 황교안이다라고 외쳐주세요. 황교안! 황교안! 내가 황교안이다! 내가 황교안이다! 내가 황교안이다! 내가 황교안이다! 내가 황교안이다!
약 올리는 거야? 약 올리는 거야?
지도부에서 어떠한 일도 우리가 싸우지 않기로 오늘 결정하고 나왔습니다.
자, 이제 황교안 대표님 어, 석방 되시는 것 보러 서울구치소로 이동합니다. 뭐 백 퍼센트 석방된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석방되실 경우를 생각해서 대표님을 어, 환영하러 어, 구치소로 갑니다. 그리고 저희는 어, 구속 영장 심사 결과가 어, 기각이 되든 안 되든 어, 결과가 나는 때까지 구치소에서 어, 기다리려고 합니다.